안녕하세요. 영광 어깨동무입니다. 오늘은 영광에 있는 대마면 야산을 지금 탐행 중인데 한 개체가 보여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눈이 안 좋은데 어떻게 표현이 해야 되나, 좀 더 크게 확대해 볼까요? 이렇게 감이 가쪽으로 이렇게 둘러 있는 형태로 보여집니다. 이 개체는 좀 한번 다음 때를 받아봐야 될 개체로 보여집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쪽으로 감이 이렇게 둘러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요것은 한번 재난해서 배양해 볼 개체로 생각됩니다. 기대품입니다. 완성체는 아닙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영광 어깨동무입니다. 지금 여기 있는 한 개체가 눈에 들어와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두 쪽짜리인데, 지금 잎이 환엽변에 잎 마무리도 좋고요. 제 일엽도 상당히 높고 좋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잎이 마무리가 참 좋습니다. 이것도 기대품이고요. 산에서는 확실한 무늬종이나 단엽종 이런 것들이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기대품입니다. 이 옆에도 이렇게 있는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좀 틀립니다. 요것이 생강근일 것 같으니까 한번, 생강이 달려있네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생강이 이렇게 달려있는 것들이 보입니다. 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잎 마무리가 좋고, 진청에 환엽변으로 되어 있습니다. 키도 지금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이제 성장한 것 같은데 무척 보면 10cm 정도 됩니다. 이렇게 크게 성장하지 않는 난 종류 같고요. 잎 마무리나 모든 것들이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기대품을 한번 채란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